반년에 한 번씩 하는 작업인데 캐릭터마다 잡 엠블렘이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캐릭터 엠블렘을 모아 합성하시면 짭짤합니다. 힘지능 이동 속도는 비쌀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. 합성은 다프네한테서 합니다. 화려한도 힘지능은 비싸니 팔아주세요. 나머지는 가격이 다 동일해서 파실지 합성할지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일단 저는 하나하나 팔기 귀찮으니 합성하도록 할게요.
하늘에서 정의.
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. 호박 고구마.
맛있다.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
맛있다.
시간 여유 되시면 한 번쯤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